일 일차, 이 일차 했던 거 순위가 잘 노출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 등의 남자 메이크업 잘하는 방법 에디 연습장 이렇게 잘 보입니다. 그죠? 요것도 view tab에서 일 등에 나옵니다. 삼십 일 만에 블로그 초보 탈출하기. 자, 삼 일차입니다. 첫 번째 남자 메이크업 잘하는 방법, 두 번째 유재석 유튜브 안 하는 이유, 그리고 오늘 삼 일차 때는 어떤 제목을 가지고 할 거냐면 어, 문정동 소고기 맛집이라는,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후기를 남길 때 내가 방문한 어디 가게, 방문한 장소, 내가 입은 티셔츠 요런 것들 많이 하실 텐데, 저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떤 팁을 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제가 다녀온 어떤 고깃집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보려고 합니다. 어, 과연 또 이 키워드 어떻게 상위 노출하는지 저랑 같이 또 보시면 여러분도 좋은 어떤 소스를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일 일차, 이 일차 했던 거 순위가 잘 노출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이버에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view tab 있고 통합 탭 있죠. 이제 view tab을 눌러보면 여기가 우리 목표잖아요. view tab이. view tab에 일 등의 남자 메이크업 잘하는 방법 에디 연습장 이렇게 잘 보입니다. 그죠? 조금 더 잘 보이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다 잘 보이시나요? 네, 일 등 했고, 자, 두 번째 글 쓴 게 뭐였죠? 남자 메이크업, 아니, 유재석 유튜브 안 하는 이유였죠? 요것도 검색을 해볼게요. 유재석 유튜브 안 하는 이유를 검색하면 요것도 view tab에서 일 등에 나옵니다. 자, 어, 아니 에디 너가 하는 거 검색어 너무 사람들이 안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보시면 벌써 유재석 같은 경우에는 유-, 조회수가 십칠이 넘었어요. 유입 경로가 어떻게 되냐, 유재석 유튜브 요런 거 검색하시네요. 유재석, 유재석 유튜브. 어, 유재석 유튜브 하면은 또 제가 뭐 어디에 나오는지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오! 유재석 유튜브 하면은 저는 이 등에 나옵니다. 이거 지금 이 블로그 완전 지금 여러분이랑 같이 하려고 새로 만든 거잖아요. 최초로 개설했고 글 쓴 지 지금 두 개밖에 안 됐는데도 유재석 유튜브 하면은 두 번째 노출된다. 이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누구나 다 저랑 같이 따라오시면 가능합니다. 자, 이제 글쓰기에서 소고기집 이거 어떻게 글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미 여러분들이랑 하려고 좀 준비를 하긴 했습니다. 뭘 준비했냐면 사진이랑 또 어떤 내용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지 정리를 했습니다.
네. 자, 보시면 문정동 소고기 맛집 드럼통 숯불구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준비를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해볼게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블로그 쓸 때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쓴다고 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십오 분 타이머 맞춰놓고 시작할게요. 자, 드럼통 숯불구이인데 사진도 이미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사진 같은 경우에는 고깃집 사진이라고 해서 제가 직접 찍은 거 한 삼십 장을 준비했어요. 요 사진으로 갈 건데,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미 네이버 블로그에는 약간 어떤 형식이 정해져 있어요. 자유롭게 해도 되지만 우리들이 좋아하고 익숙한 그 형식을 따라갔을 때 조금 더 네이버에서는 블로그 상위 노출을 도와준다. 요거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가게 음식점 들어갈 때는 음식점 사진 입구가 나와야 됩니다. 자, 입구 사진으로는 요거 그리고 요거 두 개 먼저 넣어 볼게요. 자, 근데 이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면 안 이쁘잖아요. 이거를 잡아서 컨-, 클릭으로 쭉 눌러서 위로 올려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름을 좀 적어 볼게요. 제가 여기 문정동 소고기 맛집 드럼통 숯불구이 다녀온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어, 맛있는 고기가 먹고 싶어서 검색하다가 여기를 다녀온 솔직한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후단에 적으시는 게 좋은데 미리 적어도 상관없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는 내돈내산인지 혹은, 어, 협찬을 받은 건지 적어주는 게 좋은데 저는 이제 상단에 적어줄게요. 여기다가 이 글은 내돈내산, 직접 제가, 어, 사먹은 후기입니다. 아주 주관적이기에 믿으셔도 돼요. 히히. 이게 왜냐면, 어, 누가 이제 협찬 받았다고 하면은 우리도 은근히 아, 저거 진짜일까 싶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꼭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을 좀 미리 정해 놨는데, 자, 요건 꼭 들어가셔야 돼요. 영업시간, 메뉴, 그리고 가격, 위치지도. 자, 영업시간, 여기 이건, 이거는 거기 가게에서 물어보거나 사진 찍어와도 되는데 보통은 다 네이버에 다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드럼통, 이것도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볼게요. 자, 내가 다녀온 그 음식점에 대해서 리뷰를 남길 때 이렇게 하면 좀 네이버에서 좀 더 알아줘요. 여기서 장소 추가를 누르시고 장소 추가 여기다가 그 가-, 다녀온 가게 이름을 적는 겁니다. 드럼통 숯불 고기였나요? 자, <laughs> 숯불구이였네요. 네, 저도 처음 간 곳이라서 헷갈렸습니다. 자, 다시 여기다 이렇게 송파구에 있던 거, 이거 잘 봐야 돼요. 되게 이름이 안 맞네요. 송파구에 있는 거 눌러보시면, 자, 여기, 여기 다녀왔어요. 소리공원 옆에 앞에 있는 거. 자, 위치는 어, 송파구 새말로 육십이 송파 푸르지오 시티 지하 일 층에 있어요. 여기가 지하라서 조금 꺼려질 수 있겠지만 사실 뻥 뚫린 장소라서 지하라는 느낌이 잘 들지 않더라고요. 이, 이 사진이 그건데, 어, 이 사진을 좀 다시 빼올게요. 이렇게. 자, 사진이 조금 흐리지만 여기가 지하 일 층이에요. 지상과 뭐라고 해야 돼? 천장이 뚫려 있고 저 어떤 숲처럼 조경도 잘 해두어서 전혀 답답하지 않았어요. 일 층이, 일 층보다 나아요. 왜냐하면 일 층에는 바로 도로변이라 시끄럽고, 음, 지나가는 사람이 쳐다보니까 부담스러워요. 아, 요거 오늘 제가 목표 안, 말씀 안 드렸는데 천자입니다. 천자. 자, 이거 음식점 후기 천자예요. 컨트롤 A 눌러서 컨트롤 C 누르고 그 네이버 글자 수 세기에서 삼백오십오 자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육백 자 목표 더 채우면 돼요. 자, 사먹 후기입니다. 믿으셔도 돼요. 그리고 제가 여기 뭐뭐 들어가기로 했죠? 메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이제 메뉴 사진도 넣을게요. 사진은 여기 사진 눌러서 추가해도 되지만 저는, 어, 이렇게 메뉴 요 이렇게 폴더를 갖고 와서 폴더에서 직접 꺼내 넣는 것도 괜찮거든요. 왜냐하면 바로바로 보고 할 수 있으니까 우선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자, 메뉴 소개할 때도 요런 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인용구 눌러서 요 여기 짝대기 하나 있는 거 메뉴 소개 이렇게 하셔서 여기다가 생갈비살 이거 그냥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더라고요. 일 인분 백오십 그램 만 칠천 원. 자, 여러분 그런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이미 사진으로 다 나온 정보인데 뭐하러 또 이렇게 적어요? 이거 너무 비효율적인데요 싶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그치만 네이버의 어떤 아직까지 로직상 이 사진에 있는 정보만 가지고 여기에 충분한 어떤 내용이 다 들어갔다라고 판단해서 상위 노출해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에 있는 정보지만 한 번 더 적어주시는 게 좋다. 왜 우리는 그냥 내가 원하는 나 혼자 보려는 글을 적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내 글을 볼 수 있게 상위 노출하기 위한 목적도 있기 때문인 거죠. 지금 이 강의를 보고 계신 분들은. 자, 그래서 저랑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메뉴판을 그냥 그대로 적어주세요. 만원 육회 고추장맛, 고추장맛 만원, 만원이네요. 딱 만원. 저 이것도 먹었었어요. 자, 이제 제가 솔직한 후기를 남겨서 어쩌면 이 사장님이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어쩔 수 없죠. 전 사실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저는 이 중에서 이걸 다 먹었어요. 아니다. 저는 위 세 가지 메뉴를 다 먹어봤습니다. 처음 갔지만 다 먹어봤으니까 제가 권해드리는 거 드셔보시면 후회 없을 것이에요. 여기서 이제 추천이란 단어 쓰고 싶을 수도 있는데 추천은 굉장히 위험한 단어더라고요. 추천을 쓰면은, 어, 어떤 블로그 포스팅에서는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잦더라고요. 그래서 추천이라는 거는 저는 좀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권해준다 이런 표현을 바꿨습니다. 자, 어, 메뉴에서 막 잔뜩 나오고 여기 있다. 자, 보이시나요? 마, 마블링인가요? 소고기 특유의 지방이 골고루, 어, 퍼져 있는, 퍼져서 맛있어 보이죠? 역시 소고기입니다. 소고, 여기, 여기 이 제목 몇 번 복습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컨트롤 C에서 역시 여기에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사진을 계속 더 넣어줄게요. 자, 밑반찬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콩나물, 콩나물과 김치를 참기름에 구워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있고요. 그리고 어, 저 파도 정말 맛있었는데 저거. 아, 자, 여러분 이런 이거를 자, 이거 또 새로운 기술 하나 보여줄게요. 어떤 기술이냐면 사진을 여러 개를 잡는 거예요. 한 번에 하나 컨트롤 잡고 또 누르면 돼요. 둘, 음, 셋. 이 세 개를 잡았어요. 이 세 개 더 잡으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세 개만 잡을게요. 세 개를 잡고 이렇게 삼이라고 떠 있죠. 삼이라고. 이 삼을 이렇게 여기다가 올려놓으시고 개별 사진 콜라주 슬라이드가 있는데 슬라이드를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뭐 요걸 넣으면 너 플러스 점수를 받냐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그렇지만 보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 더 편해지니까 해주는 거예요. 밑반찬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콩나물과 김치를 참기름에 구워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저 마늘은 제가 직접 넣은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특히 파무침이 아주 맛있었어요. 어, 다 먹고 리필해도 되니까 꼭 드셔보세요. 자, 잘 쓰고 있습니다. 저도. 그리고 고기를 굽는 그런 사진을 좀 넣어볼게요. 고기 똑같이 컨트롤 눌러서 두 개에 찝으시고 저는 세 개까지 찝었어요. 네 개 찝었어요. 그리고 쭉 가서 이렇게 다시 놓고 슬라이드. 음, 드럼통 숯불구이답게 숯불구이 하는 모습입니다. 잘 익, 익는 고기가 아주 맛있어, 맛있어 보이죠? 자, 특히, 특히 저는, 어, 시, 이거 실제 후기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 생갈비랑 마늘 주물럭이 있는데 생갈, 생갈비보다는 마늘 주물럭이 더 맛있었어요. 생갈비는, 음, 좀 싱겁달까?
그냥 온전한 고기 맛이긴 한데 엄청 맛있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그치만 마늘 주물럭은 좀 특별했네요. 특별했어요. 이거는 다른 양념 없이 구워서 바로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티커 하나 또 넣어줄게요. 아, 그리고 또, 또 저는 사이드 메뉴도 좋아하는데 여기서 냉면도 시켜봤습니다. 자, 냉면도 먹었으니까 냉면 사진도 같이 넣어볼게요. 이렇게 냉면도 두 개. 자, 이제 세 개. 잡고 이렇게 넣을 때 개별 콜라주 슬라이드 있는데 이번엔 콜라주로 해볼게요. 콜라주로 하면 요렇게 하나가 돼서 나오는 겁니다. 이걸 잡고 옆에다가 그래갖고 보통 세 개까지 되는데, 네, 일단 이렇게만 할게요. 되게 맛있어 보이죠? 네. 저 말고 다른 손님들도 모두 냉면을 시켜 먹더라고요. 저는 물냉 먹었는데 다대기도 괜찮고 좋았어요. 가격도 가격이 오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죠? 오천 원이라서 오천 원이라서 부담 없이 가성비 좋네요. 자, 그리고 이제 동영상도 하나 해주면 좋습니다. 자, 고기 굽는 동영상을 여, 여기다 넣지 마시고 저는 아까 여, 고기 굽는 여기다 넣어야겠죠? 여기를 갖고 와갖고 똑같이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아, 이거 안 된다고 하죠? 그치만 여기서 동영상 이걸로 갖고 와갖고 하면 돼요. 여기서 동영상 눌러줘서 굽는, 이렇게 하면은 여기선 됩니다. 어, 여기다가는 뭐 고기 굽는 사진 제목 이렇게 넣어도 되지만 저는 오늘 제목이 이거죠. 문정동 소고기 맛집 고기 굽는 장면. 네, 잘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볼게요. 컨트롤 A 눌러서 지금 글자 수가 얼마나 됐나. 오! 엄청 많이 썼나. 이 정, 이 정도면 그만 써도 돼요. 자, 이제 이만큼 썼는데 그래도 아직 사진은 좀 많이 남긴 했죠. 아니, 얘기 안 한 게 뭐가 있다. 아, 이거까지만 얘기를 해야겠다. 육회. 육회는 슬라이드로 넣을게요. 저는 여기서 만원 육회도 먹었는데 이거는 좀 아쉬웠어요. 계란이 안 들어가서 그런 건지 고기, 고기는 아주 신선한데 맛은 좀 부족? 부족? 밍밍하더라고요. 그래서 포장했습니다. 그래서 더 다대기해서 비빔밥으로 먹으려고요. 그래서 맺은말로 하고 마칠게요. 이제 맺은말. 여기 제목이 뭐였죠? 요거 그대로 한번 또 붙여서 써줄게요. 이, 예, 총평은 총평 후기. 저는 괜찮았어요. 가성비, 그 소고기 치고 비싸지 않은 가격과 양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어, 맛있던 메뉴는 오직 한 개예요. 마늘 주물럭. 제, 어, 이 가게에서 맛있는 메뉴니까 꼭 드셔보세요. 혹시 사장님이 이 글을 보신다면 마늘 주물, 주물럭을 메인으로 강력하게 홍보해 보시면 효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육회는, 음, 제, 뭐랄까, 더 양념 하시는 방법을 연구해 보시길 바래요. 화이팅입니다. 네, 오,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글씨체 바꾸고 하는 것까지 마지막 마무리 넣을게요. 컨트롤 A, 다시 컨트롤 A, 글씨체를 마늘, 마누 저거 해서 글씨 크기는 한 십육 포인트로 할게요. 그리고 강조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자, 여기를 다녀온 이렇게 하고 강조 색깔도 글씨도 바꿀 수, 컨트롤 B 누르면 이렇게 두꺼워지고요. 내돈내산 직접 사 먹은 후기, 요거는 이제 밑줄 치기도 해줄 수 있고요. 음, 밑반찬 훌륭합니다. 이것도 밑줄 한번 쳐드릴게요. 그리고 총평 후기 여기도 밑줄 한번 칠까요? 마늘 주물럭 이거는 색깔을 바꿔볼게요. 이렇게. 자, 타이머 맞춰놨는데 어, 십오 분 이미 지났네요. 네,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으로 발행 누르면 끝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태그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다. 이 주제도 안 넣어도 다, 안, 아무것도 안 했죠. 제가 그때 한, 두 개 하는 거 안 넣어도 다 됩니다. 근데 안 된다면 다시 수정하셔서 넣어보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일단 저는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할게요. 발행. 네. 어, 댓글에 여러분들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쭉 따라오셔서 원하는 어떤 성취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